여기 정말 끝장의 진수를 보여주는 끝장 드라마가 있습니다. 함께 보시죠.
시청률 백 퍼센트에 도전하는 끝장 드라마. 어, 오빠, 나 도착했어. 응, 언제 와? 어, 빨리 와. 응. 왔어, 자기야? <laughs>
우리 친남매야.
그게 무슨 소리야?
아버지 유산을 노리는 사람들이 많어. 나랑 같이 있으면 너까지 위험해. 나중에 연락할게.
오빠! 나 한 달밖에 못 살아.
응. 이렇게 건강한데. 경림아! 경림아!
이거 우리 추억이 담긴 사진첩이야. 잘 간직해줘. 어.
경림아! 경림아! 누가 우리 경림 좀 도와주세요. 누가 저 좀 도와주세요.
아이, 무슨 일이에요? 아이고, 여자분이 술이 많이 취했네. 이걸 어떻게 업어요? 이거 못 들어, 이거.
이 아저씨가 안 도와줄 거면 꺼져!
아이. 이건, 아이, 정말. 자기야, 이제 일어나도 되겠다. 둘이 친남매인 게 밝혀졌으니까 당신 재산의 절반은 우리 것이 되겠지? 응?
경림아, 우리 친남매잖아.
구질구질하게 왜 그래?
자, 어서 돈이나 가져오시지.
여기 있네. 우리 회사 지분의 절반이네.
고맙다, 이런 멍청한 녀석. 이런 멍청한 녀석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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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규야, 정신 차려. 괜찮아? 괜찮아?
왔구나. 난 이미 끝났어.
야, 이 자식아, 너답지 않게 왜 이래?
야! 나다운 게 뭔데?
어? 바로 이런 거? 오랜만에 주먹에 피 좀 묻혀볼까?
너 많이 컸다?
내가 원래, 내가 원래 너보다 키는 컸지. 자, 가볼까?
그거 기억나?
어?
너 옛날에 나한테 두드려 맞았잖아.
맞아, 기억나. 자, 간다!
그거 기억나?
어?
나한테 맞다가 바지에 오줌 쌌잖아.
많이 창피해서. 자, 간다!
그거 기억나?
어?
그걸 여자애들이 다 봤잖아.
그만해! 뭔 말이 이렇게 많어. 그래, 넌 항상 나보다 뭐든지 잘났었어. 이제 너한테 복수할 거야. 저도 이제 한몫 챙길 수 있나요?
물론이지.
아.
잘했어. 멋지다.
아버지, 유산 지키지 못해 죄송해요. 아,
아들아, 일어나라.
아버지!
넌 나약한 아이가 아니란다. 넌 바로 장군의 핏줄이다. 너의 멋진 발차기로 저놈들을 물리쳐라.
아버지! 멋진 발차기! 아야! 간다! 아야! 아야! 죽어라!
잠깐! 나 한 달밖에 못 살아.
아, 그랬었지? 미안하다, 경림아.
예! 그 말을 믿었어? 이렇게 건강한데? <laughs> 얘들아, 잡아.
어? 얘 무슨 소리야?
내가 이럴 줄 알고 미리 경찰을 불러놨지.
예.
꼼짝 마, 경찰이다!
강형사 왔구만.
가방 이리네. 이제 걱정하지 마. 나만 믿어.
고마워, 강형사.
근데 어? 형사도 사람인지라 욕심이 생기는데 움직이지 마.
왜 이래, 강형사?
그러다가 다치는 수가 있어.
어! 여자 손에 사람이 죽었어! 어! 와, 이런 여자였어?
야, 눈 마주쳤어. 도망가자.
왜 눈이 맞춰?
이제 와서 친오빠라고. 오빤 좋은 집에서 떵떵거리며 살 때 난 이렇게 거지처럼 살았어. 알아?
오해야, 경림아.
뭘?
경림아!
뭐?
경림아!
뭐?
잘 가라.
안 돼!
오빠!